한국이라고 하는 학생이 근대를 가르침받는 그 배움을 일제강점기부터 시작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본이 근대의 첫 스승이었다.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은 뉴라이트가 되는 겁니다. 일제강점기부터 조선시대까지는 똑같은 중세 봉건의 암흑이었는데 일제강점기 때부터 민족의 존엄성과 주체성을 위해 싸우고 결국 민족적 정당성을 지닌 한반도 정권을 수립한, 그리고 그 강력한 미국에 맞서서도 주체성과 존엄성을 잃지 않는 김일성으로부터 우리의 근대가 시작되었다고 믿으면 주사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본에게도 배우고 미국에게도 배웠다고 믿으면 이제 윤석열 정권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광화문의 태극기와 아직도 진보 진영에 속한 어떤 정치인들의 가슴 깊이 새겨진 김일성 주석의 그 말씀은 그 본질이 같은 거예요. 짧으면 80년, 길어봐야 120년도 안 되는 시간이 한반도의 현재의 전부의 이유라고 믿는 협소한 역사관이 만들어낸 서글픈 관념 싸움입니다. 그 모든 것은 공상이에요. 그래서 그 말을 하려고 저는 사실 한국인의 탄생을 쓰게 됐던 거예요. 그 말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하려고 유신사무라이 박정희도 쓰게 됐던 거고요.